제일 많이 사람들이 걱정되는 게 대출이자.
네. 그렇죠.
요즘은 이자만 갚는 게 또 아니라 원금까지 갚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거에 대한 부담을 제일 무서워하잖아요.
네.
나는 차 뛰고 뽀 뛰고 <laughs> 자동차 운행해야 되고 한, 그 일 년에 한 번 해외여행 가야 되고 뭐 골프도 좀 쳐야 되고 그렇게 하는 분들한테는 뭐라고 얘기해 주고 싶으세요?
네. 그렇죠. 네.
대출 이자를 많이 내야 되잖아.
대출이자를 많이 내는데 결국은 그 대출이자가 저축이거든요. 저축이고 투자라서 내 집에 네.
대출이 저축이다.
대출 이자를 갚는 게, 원리금을 갚는 게 결국은 우리 집에 저축을 하고 투자를 하는 거다. 그래서 이 집이 성장해서 나중에 나에게 다 돌아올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은 크게 부담이 되진 않더라고요.
음. 대출 통장도 있어. 그 통장이 그러면 적금 통장이라고 생각하면 될까?
사실상 그 대출 이자가 나가는 계좌는 정말 저축이자 투자 계좌다라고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서초로 이사 오셔서 마음가짐이 어떤 게 달라졌어요?
노원구에 살 때는 내가 어떻게든 재테크를 더 해서 더 어떻게든 빨리 불려서 뭔가 더 좋은 걸 사야 된다.
돈을 많이 벌고 싶었다.
네.
부자가 되고 싶었다.
부자가 되는 것도 꿈을 못 꿨어요, 사실은. 노원에 살면서는 부자의 꿈을 꾸기는 쉽지 않았고 그냥 어떻게든 돈을 빨리 벌어서 뭔가 갈아타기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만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사 오고 나서는요?
이사 오고 나서는 돈보다는 뭘 더 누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누릴 수 있을까?
네. 여기에서 이렇게 많은 문화 혜택, 인프라 혜택, 지원 혜택을 많이 해주는데 이 중에 내가 뭘 더 누릴 수 있지? 라고 찾아보면 뭐가 더 많더라고요.
서초구청에서 나오셨어요? <laughs> 뭘 자꾸 지원을 해준다는 거야, 서초구청은.
<laughs> 네. 이제 뭐 소식지 이런 것들이 이제 집에 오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오, 이런 것도 하네.
음.
뭐 여기에 이런 것도 해주네.
행사, 행사, 행사.
네, 행사도 있고 뭐 이런저런 문화 생활 할 것도 되게 많고 그렇다 보니까 아, 이런 것도 내가 누릴 수 있구나.
음. 아, 음.
국립중앙도서관도 가까워서 어, 자주 가게 되고, 네.
국립중앙도서관.
그리고 성모병원에서 장례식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장례식장도 이제 걸어갔다가 이제 천천히 오면 되고, 그래서 더 오래 있게 되더라고요.
걸어가겠네. 음. 음.
<laughs> 장례식장에 부담 없이 오래 있다가 충분히.
음. 늦게, 늦게 끝나도 거, 걸어갔다 걸어오면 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노원구를 내 집 마련할 때도 그렇고 이제 갈아타기 할 때도 그렇고 내 집 마련하면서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배운 게 어떤 게 있으실까?
일단은 노원에 내 집 마련할 때보다 저는 이제 서초로 갈아타면서 더 많이 배웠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저는 인생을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인생을 배웠다.
인생을 배웠다. 그러니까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이 내 집 마련 과정이 정말 많은 사람들과의 소통과 사회적 교류를 통해서 꿈을 이루는 거더라고요.
음. 내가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인생을 배운다고요?
네. 네네.
내 집 마련을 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니까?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사장님도 그렇고 대출 상담사분들이나 뭐 대출 창구 직원분들, 그리고 뭐 인테리어 사장님, 그분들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제가 이걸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쏘쿨님은 없잖아요.
쏘쿨님이 이런 모든 방법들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분들과 아이스 브레이킹도 잘 하고, 그 저는 부동산 사장님이 집값도 깎아주시고 복비도 깎아주셨어요.
<laughs> 음, 음, 음. 음.
근데 제가 복비를 깎아달라는 말씀을 안 드렸거든요.
어, 말씀을 안 드려도 알아서 막 깎아주셨어요?
네. 네, 막 깎아주셨어요.
음.
제가 사장님 여기에 살다가 제가 쫓겨났어요, 저희 집이.
음.
그래서 저희가 십 년 만에 제가 지금 우리 가족의 꿈을 이루어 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더니, 아, 그렇지.
음.
오늘 한 세 명이 이 집을 보고 갔지만 인연이 다 있다고, 이 집은. 그래서 이렇게 간절한 꿈을 갖고 오는 사람이 이 집에 인연이 있어서 사, 사야지.
음.
그러면 <laughs> 우리 총각이 사야지. 이러면서 막 집값도 먼저 엄청 깎아주려고 노력도 하시고, 그리고 처음에 그 집값이 그만큼 안 깎였거든요.
음. 음.
매도인분이 워낙 싸게 내놓으셔서.
음.
그랬더니 그 절반 정도를 내가 그럼 복비로 깎아줄게. 그러면 괜찮아? 그러면 그 정도 빼주면 살 수 있어? 괜찮아? 사장님 너무 감사한데요. 그 정도도 고맙지만 저 집값도 그럼 반은 깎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네.
아, 그것도 깎아주고 더 깎아주세요.
<laughs> 네, 네. 그렇게 해서 네, 집값도 깎고 복비도 깎아주시고, 아무튼 이런 과정이 다 결국은 사회적 동물로 소통을 하고 아이스 브레이킹 하면서 이분들이 저의 꿈을 이뤄주시는 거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정말 이 과정을 한번 거치면서 인생을 배웠다. 그리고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를 하면, 도전을 하면 나는 이런 것까지 이룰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자신감도 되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자존감. 음, 자존감도 높아지고 그래서 어깨가 지금 많이 높아졌어요 지금.
자존감도 높아지고요. 네, 그러게요. 아, 네.
<laughs> 어, 근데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laughs>
음.
단점은 일단 그동안은 사실 서울을 일에서 백까지로 놓고 봤던 것 같아요. 네, 서울 전역을 임장을 하면서 다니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일부터 백까지 순서로 이게 좋은 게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렇지 않나요?
네, 그런데요. 서초로 들어오고 보니까요. 영 점 영일부터 일까지 있는 거예요.
아, 그 안에서도 차별이 많이 벌어진다고?
네, 네, 그 안에서부터도 영 점 영일, 뭐 래미안 원베일리, 압구정 현대 이렇게 영 점 영일에 엄청 높은 곳이 보이고, 네, 신축 한강뷰부터 네, 뭐 그 안에서도 잠원 나홀로, 뭐 역삼의 대단지, 뭐부터 강남 개포동의 소형, 이렇게 강남 안에서 이 격차가 막 보이니까 와, 나는 그러면 다음에 저기 가고 싶은데 이 욕구가 끊이질 않는 것 같아요.
아, 신축 한강뷰랑 대형. 음, 우리가 처음에 모를 때는 흑인들이 다 똑같아 보이고 백인들이 다 똑같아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백인 중에서도 잘생긴 백인이 있고 못생긴 백인이 있고 그 얘기 외국 사람들도 그러자고.
네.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네.
저,
그래서 이게 눈이 높아진 게 낮출 수가 없다. 높아진 눈이 낮아지지를 않는다.
아, 그게 단점이구나.
<laughs> 네.
아, 눈이 높아졌다.
네네네.
좋지 않나?
<laughs> 근데 이제 계속 높은 것만 지향을 하다 보니까 '어 난 어디서 멈춰야 되지?'
<laughs> 좋지 않나? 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아, 만족하질 못한다?
네. 뭔가 여 여기서도 충분히 만족해도 되는데 네 근데 '더 좋은 저기를 나는 한번 가서 살아보고 죽고 싶어.'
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음. 아, 행복, 여기 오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꼭 서울대 의대 합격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의대 합격하고 나니까 그 안에서 <laughs> 너무 경쟁이 또 치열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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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약간 어, 그런 거네.
네.
그 대학교 합격하면 이제 와 끝났다가 아니라 이제 본 게임 시작이고
그렇죠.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고 학점도 더 잘 받아야 되고 그걸 통해서 그다음에 인제 취업 시장이든 또 다른 다음 단계가 열리잖아요, 결국.
거기서 이제 또 회사 레벨이 병원 레벨이 결정되고 막 그런
네. 네. 병원도 그렇고 '아 그럼 나는 이제 어디서 어떻게 노력을 해야 또 저기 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 집 마련 공부의 단점이 그거네.
네.
공부가 끝이 없네.
네.
<laughs>
내 집이 정말 누가 얘기해도 알만한 거기에 가기 전까지는 끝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구나. 츄우님, 요번에 저희 카페에서 처음으로 내 집 마련 카페에서 특강을 세 시간짜리 하셨어요. 어떤 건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어 네. 경제신문 스터디를 처음으로 해 봤는데요.
네.
일단은 어떻게 하면 신문을 조금 더 잘 읽을 수 있고 효율적으로 읽고 빠르게 읽고 그러면서도 객관적으로 읽어서 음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를 잘 취득할 수 있는지, 내가 잘 해석해서 투자로 연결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저희 내 집 마련 카페하고 츄우님 본인 개인 블로그에 아침마다 경제 뉴스를 스크랩해서 올려주시잖아요.
네네.
그렇게 하고 계신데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제 츄우의 부자되기 습관이라는 블로그에서 경제뉴스 스크랩을 해서 올리기 시작을 했고요. 사실 그때는 그냥 제가 경제 공부를 하고 싶어서 그냥 제가 읽고 관심이 있었던 기사들을 올리기 시작을 했던 거였는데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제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서 지금은 제 공부를 위해서도 그렇고 다른 분들의 경제 공부를 위해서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요번에 그, 그 스터디 하신 거 보니까 종이신문을 자, 보라고 자꾸 그러시던데 요거는 어떻게 종이신문을 사람들이 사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아니 구독해서 아침마다 매일 일간지 배송 오는 거?
네네. 네. 일단 종이 신문을 보시는 게 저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장점은요?
어, 아무래도 종이 신문은 일단 면에 제한이 있어요. 온라인 기사는 그냥 어떤 기사든 올려도 되거든요. 그런데 종이 신문은 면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인쇄가 되잖아.
네.
그래서 그 한정된 공간 안에 내용을 압축해서 넣어야 된다?
네. 그렇죠. 내용을 압축도 해야 되고 중요한 기사를 넣고 덜 중요한 걸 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기사는 크기를 키우고 레이아웃을 잡죠.
아,
그래서 정말 중요한 엑기스들만 하루 종일 기자분들이 선별하고 편집 회의를 거쳐서 넣고 빼고 기-, 디자인하고 이걸 거쳐서 다음날 나오는 거기 때문에 훨씬 정제되고 좋은 정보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짜고 짜고 해서 진짜 엑기스만 거기 한정된 지면 안에 넣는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그건 생각 못했네.
네. 그래서 온라인 기사도 빠르게 확인하는 건 좋지만 뭔가 정제된 그런 정보를 치-, 보기에는 종이 신문이 조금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경제신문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
한경, 매경 막 있는데 어느 거를 초보자들한테 가장 추천하시나요? 딱 하나를 찍어주십시오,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경을 읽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두 top, two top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음.
네.
한경?
네, 처음에는 신문 하나라도 일단 제대로 읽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아, 하나만.
네.
종이신문도 페이지 수가 워낙 많아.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빠르게 쉽게 핵심만 딱 아침에 십 분 투자해서 읽는 꿀팁을 한 열 가지 안에서 좀 얘기를 해주실까요?
네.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 세 가지로 압축해서? 네.
네네. 저도 일단 신문이 정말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 읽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침마다 그걸 보-, 봐야 되니까 수십 페이지를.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첫 번째로 일면 기사를 먼저 훑는다.
음. 일면?
네, 일면 기사. 이제 종이 신문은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일단 일면에 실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신문의 일면을 읽고 그 와중에 가장 관심 있는 기사를 읽는 것도 방법이고요. 일단 신문의 일면 기사만 읽으셔도 그 날에 가장 중요한 기사의 한 절반을 읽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면만. 일면만 꼼꼼히 봐라.
근데 일면도 사실 다 읽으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헤드라인이랑 서브타이틀 정도만 보셔도
근데 내가 관심 있는 게 보기에는 좋지만 내가 돈 되는 거를 좀 보고 싶으면은 그 일면 안에서도 어떤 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는 것보다 재미없어도 꼭 봐야 되는 기본기 같은 거? 그런 게 어떤 게 있어요?
이제 경제신문을 보면은 경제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제면에 네, 경제면이 있어요.
경제신문 안에서도 경제면이 따로 있어요? 사회문화면도 따로 있고?
네네, 그래요.
음.
경제면에 보통은 이제 한국은행의 금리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맨 앞 페이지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경제면으로 가라.
네. 경제면에 뭐 금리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환율이라든지 이런 기사들을 먼저 챙겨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일단 초보 시절부터 바로 투자를 하기는 또 쉽지 않잖아요. 그럼 처음엔 좀 저축이 어느 정도 기본이 돼야 되는데, 저축을 할 때에는 금융면에 보통은 이런 대출 상품에 관련된 내용이나 이제 은행의 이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아, 그러면은 경제면에 금융면이 또 따로 있어요?
네, 금융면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금융면에 은행의 동향들, 그리고 은행의 대출 상품이라든지 이런 금리들을 비교할 수 있는 기사들을 챙겨보시는 것도 초보 시절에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금, 적금, 금리. 또 꿀팁이 또 있을까요?
헤드라인을 위주로 먼저 훑는다.
페이지 넘기면서 굵은 헤드라인 제일 면적이 큰 것부터 읽으면서 전체를 다 훑어 넘어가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관심이 있고 좀 아는 부분은 서브타이틀이라고 하는 조금 더 작게 정리된 요약본을 읽, 네, 본문 말고 거기까지 읽고, 아니면 좀 더 들어가면 인포그래픽이라고 하는 이제 이미지로 정리가 되어 있는 그 부분까지 읽으시면 거의 이 기사의 웬만한 내용을 다 이해하실 수 있거든요.
본문 말고?
그래서 그렇게 헤드라인 위주로 굵은 글씨 위주로 보시면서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 이 기사는 내가 좀 관심이 있다, 아니면 네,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거나 아, 이 기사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그 기사를 체크해 놓고 끝까지 쭉 훑으시면은 보통 한 십 분 정도면 끝까지 한번 읽으실 수도 있거든요.
아, 볼펜이나 이렇게 펜으로? 이렇게 체크? 음, 아침에 십 분? 그리고 뭐 아침에 바빠서 못 읽었다 그러면 그냥 저녁에 십 분.
네, 뭐 점심 때나 뭐 저녁 때나 이렇게 해서 체크해둔 기사 위주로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채워지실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신문을 읽는 게 우리 내 집 마련하는 사람들한테서는 어떤 도움이 있을까? 금리 말고 어떤 도움이 있을까 궁금한데요.
일단 신문에는 경제 흐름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부동산 면을 보면은 이제 부동산 시세가 많이 나오죠. 보통은 금요일자를 보시면 부동산 면에 그 주에 발표된 부동산 상승률, 하락률 이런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인터넷에 나오는 자료들이 이제 신문면에 핵심만 한정된 면에 딱 나온다.
네.
아, 보기가 편하다.
네, 그렇죠. 네.
금요일면, 금요일자.
네, 금요일자에 금요일자를 보시면 그런 시세를 확인하는 게 용이하셔서 일단 그런 시세를 크게 보시면 아, 지금 어디가 많이 오르고 있구나, 아니면 어느 동네가 요- 약간 하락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보시기에 되게 좋고요.
음.
부동산 섹션에 사람들이 되게 광풍처럼 막 열심히 집을 사고 있다거나 아니면 지금 너무 하락해서 사람들이 거래가 멈췄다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서 지금 분위기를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면이나 이런 걸 보면은 금융 정책, 대출 정책이라든지 금융 정책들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면 지금 대출의 뭐 엘티브이가 어떻게 되고 뭐 이자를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디에스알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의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츄우님 그러면은 다음 강의 일정이 지금 십일월쯤 되시나요?
네, 십일월 초에 지금 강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음, 음. 자세한 강의 일정이나 어, 장소 이런 안내는 여기 고정 댓글에 밑에 달아놓을 테니까요. 보시고요. 네, 오늘 뭐 내 집 마련 강남에 하신 내용들 그리고 신문 읽는 방법 꿀팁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내 집 마련 고민 중이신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요즘 집값이 너무 오르고 있어서 이 가격에 이 집을 사는 게 맞아라는 생각을 하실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렇게 한번 뭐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서울대학교에 합격했는데 등록금이 올랐다고 서울대학교를 안 가실 건가요?
등록금이 두 배 상승했어. 그러면 합격을 포기할까요?
그렇죠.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서 입학을 하실 것 같거든요. 저도 사실은 무서웠습니다. 어, 강남 입성을 한다는 게 과정도 어려웠고 무서웠지만 해놓고 들어와 보니까 결국은 다 수습이 되고 어, 사는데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더라고요.
우선 저질러라.
네, 그래서 음.
<laughs>
여러분들이 어, 치밀한 전략은 필요하지만 그 과정, 그 힘든 과정을 한번 겪어보시고 용기를 내서 해놓고 나시면 여러분들의 인생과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인생까지 음. 충분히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용기 내셔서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츄우님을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츄우님.
네, 감사합니다, 쏘쿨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내 집 마련 방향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저렴한 지방 아파트 다주택 시대는 끝나가고 있죠. 명품 서울 수도권 아파트가 부동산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수도권 입지 공부를 하고 돈을 어디에 묻어야 될지 알아야 미래에 돈이 되는 핵심지 자산을 보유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서울, 경기, 수도권 내 집 마련 특강, 대구에서 십일월 팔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선착순 오십 분만 초청해서 강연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투자 인사이트. 여러분, 공부하지 않으면 반드시 손해봅니다. 아는 만큼 정보가 보일 겁니다. 대구에서 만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밑에 고정 댓글 달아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